수류탄 투척! 선물이에요!
미션 성공.
좋아.
블루팀 승리.
계속 그렇게 해보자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자자자, 신속하게 이동.
수류탄 간다.
야, 너야?
맞을 수 없지.
이거 딱 보면 A 아니야. 그만 좀 들이대자. 야, B쪽으로 가. Hey hey hey, 적군 hey, 그만 좀 들이대자. 어?
나 아니요.
야야, 이거 딱 보면 A 아니야. 몰라? Hey hey hey, 적군 hey, 그만 좀 들이대자.
Yeah, fuck you!
어? 야, B쪽으로 가. 야, B쪽으로 가.
은지탄 투척! 아, 시원해.
은지, 은지. Headshot!
야야, 이거 딱 보면 A 아니야. 몰라?
Headshot!
야, B쪽으로 가. Hey hey hey, 적군 hey hey hey, 적군 들이대자. 적군 좀 들이대자. 그만 좀 들이대자. Hey, 그만 좀 들이대자.
미션 성공.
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
블루팀 승리.
야, 너야? 1kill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은지.
야, 수류탄 간다. 야, 지금부터 정신력이야.
맞을 수 없지.
알콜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은지탄 투척! 같이 수영하러 갈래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야, 개돌 들어가자. 어?
놀랬잖아.
야, 수류탄 간다. 야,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.
나겠지.
Hey hey hey.
나 다시 돌아온다.
그만 좀 들이대자.
섬광탄 간다. 날 쉽게 섬광탄 간다. 수 없지. 날 쉽게 마주할 수 없지. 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은지.
자, 수류탄 갑니다. 딱 5초 준다. 야야, 이거 딱 보면
샷.
그만 좀 들이대자.
Double kill. Headshot.
이게 죽는다는 거예요?
Headshot.
야야, 이거 딱 보면 A 아니야. 몰라? Hey hey hey, 적군 hey, 그만 좀 들이대자. 어?
Double kill. Multi-kill.
블루팀 승리.